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비타할로 진심을 담은 흑마늘즙을 바로 가져와 봤음. 팔십 밀리리터씩 매일 한 팩으로 건강 챙길 수 있는 기특한 제품임. 흑마늘의 구수하고 부드러운 맛덕에 마시기 부담 없고 대용량 이 점 사 리터라 가성비도 짱 좋음. 면역력 강화와 피로회복에 도움 주는 건 덤이고 포장도 깔끔해서 보관하기 편리함. 처음엔 향이 조금 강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금방 적응되니 괜찮음. 건강 챙기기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자연의 품격 품격 있는 의성 흑마늘이 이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흑마늘즙이 파우치에 깔끔하게 담겨 있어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마실 수 있음. 마늘 특유의 향이나 맛은 전혀 없고 오히려 달달한 맛 덕분에 매일 먹기에도 부담 없음. 아침마다 한 포씩 챙겨 마시니 확실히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임. 게다가 면역력까지 챙길 수 있으니 이거 완전 개이득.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천호엔케어 진 흑마늘즙 바로 들고 와봤음. 파우치 타입이라 가위 없이도 바로 먹을 수 있어서 완전 편함. 출근길에 가방에 하나 딱 넣어 다니기 좋더라고. 색은 진한 갈색빛인데 향은 부드럽고 달콤해서 마늘 냄새 걱정 없음. 맛은 달달하면서도 깔끔하고 목넘김이 좋아서 아침 공복에도 부담 없이 먹기 딱임. 부모님 선물로도 손색없는 세련된 포장까지 완벽. 피로회복이나 면역력 강화에 좋다니까 챙겨 먹으면 기운이 확 올라오는 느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